가해 학생이 이후에 보복을 할지 너무 두려운 마음에 가해 학생에게 용서를 한다라는 취지의 카톡을 보낸 사안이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학교폭력연구소 이젠미소 진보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가해 학생에게 보복당할까봐 화해를 한 경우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먼저 이와 관련해서 들어온 사연을 말씀드리면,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에게 지속적으로 화해하자는 카톡을 보냈고, 그 주된 내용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은 하지만 피해 학생의 탓도 있다. 그리고 이 학폭 문제를 해결해 달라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피해 학생은 가해 학생으로부터 폭행을 당한 상태였기 때문에 보복이 두려워서 화해한다는 내용의 카톡을 보내게 된 사례였습니다. 이런 사례처럼 보복이 두려워서 화해한다는 내용의 카톡을 보낸 경우에 가해 학생이 낮은 처분을 받을 수 있는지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피해 학생이 가해 학생의 보복이 두려워서 화해 카톡을 보낸 경우라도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가해 학생이 낮은 처분을 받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학교폭력 사건에 대해서 어떠한 조치가 내려지는지는 다섯 가지 기준에 의해서 결정을 하고, 그 다섯 가지 기준은 학교폭력의 심각성, 지속성, 고의성, 그리고 가해 학생의 반성 정도와 화해 정도, 이렇게 다섯 가지 기준을 영에서 사 점까지의 점수를 매겨서 합산해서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화해 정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피해 학생이 화해를 한다는 내용의 카톡을 보낸 경우 가해 학생 측에서는 당연히 이를 증거 자료를 제출할 것이고, 이는 어떠한 조치를 내릴 것인지 결정을 할 때 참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내 진정한 의사가 무엇이었는지를 밝히지 않는 한은 제삼자 입장에서는 이를 알 수가 없고, 사실 나는 화해를 할 생각이었다기보다는 가해 학생의 보복이 두려워서 그러한 내용의 카톡을 보낸 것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는 한은 이러한 사정이 반영되어서 가해 학생에게 낮은 처분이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해 학생 입장에서 두려운 마음에 이러한 카톡을 보내게 되었는데 변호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문의를 주시는데요. 피해 학생이 그때는 가해 학생의 보복이 두려워서 이러한 카톡을 보냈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그건 옳지 않은 것 같다. 나는 가해 학생이 합당한 처분을 받기를 원한다 라고 결정을 내렸다면, 피해 학생이 당시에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사정을 변호사가 설명하고, 피해 학생의 진정한 의사는 가해 학생이 합당한 처분을 받는 것이라고 변호사가 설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 학생의 의사가 담긴 진술서를 제출하거나 변호사의 동석하에 피해 학생이 직접 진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피해 학생이 여전히 보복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상태라면 변호사가 피해 학생의 진정한 의사는 이렇다라고 전달하게 되면 피해 학생이 두려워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피해 학생의 변호사의 입장에서 피해 학생의 심리 상태는 이렇다라는 설명을 해서 가해 학생이 낮은 처분을 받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가해 학생의 진심 어린 사과가 아닐 경우 이 내용이 처분에 반영이 될까요? 라고 문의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과를 한 내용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진심 어린 사과로 보여지지 않는 경우에는 형식적으로는 사과를 했더라도 처분에 반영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과라는 것은 피해 학생에게 하는 것이고 피해 학생이 그 가해 학생을 용서하지 못했는데 제삼자가 가해 학생을 용서해 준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따라서 만약 가해 학생이 형식적인 사과를 했는데 피해 학생은 사과를 받아들이지 못했고 그래서 여전히 가해 학생을 용서하지 못하는 상황인데 가해 학생이 형식적으로 사과를 했다는 이유로 혹시 가벼운 처분을 받지 않을까 걱정되는 상황이라면 피해 학생은 여전히 가해 학생을 용서하지 못한 상태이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정신적, 신체적으로 많은 고통을 겪고 있다라는 점을 변호사를 통해서 분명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유사한 사례를 설명드리면 가해 학생이 심각한 폭력을 행사한 사안에서 피해 학생이 가해 학생이 이후에 보복을 할지 너무 두려운 마음에 가해 학생에게 용서를 한다라는 취지의 카톡을 보낸 사안이 있었는데 이후에 변호사가 선임된 사례였습니다. 왜 이런 메시지를 보냈는지 피해 학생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니 당시에 가해 학생의 보복이 매우 두려운 상태였고 또 피해 학생의 부모도 피해 학생에게 합의를 해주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라는 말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피해 학생 입장에서는 진정한 의사는 아니었지만 가해 학생에게 그러한 메시지를 보낸 것이었습니다. 이에 피해 학생과 면담 후에 이러한 피해 학생의 진정한 의사를 피해 학생의 부모에게도 전달을 하였고 뒤늦게 피해 학생의 진정한 의사를 알게 된 부모 또한 가해 학생이 처벌을 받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요청한 사례였습니다. 다만 가해 학생의 보복이 두려운 상태였기 때문에 피해 학생의 진정한 의사는 이렇다라고 전달을 하기보다는 이러한 점들을 살펴봤을 때 피해 학생이 본인의 진정한 의사를 밝히기 어려웠을 것이라는 점과 제대로 된 처벌을 통해서 또 다른 피해 학생이 발생하지 않게 해야 한다는 점을 설명해서 자칫 가벼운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을 방지하고 가해 학생이 적절한 처분을 받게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가해 학생의 보복이 두려워서 화해의 카톡을 보낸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